최근 글로벌 쇼핑이나 해외 거주 지인에게 물건을 보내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한국의 해외 택배 물량은 전년 대비 15% 증가했으며 특히 중소기업의 해외 직판이나 개인 간 거래가 주요 원인입니다. 중요한 것은 수출 금지 품목, 화장품, 식품 등을 확인하고 배송비가 상품 가격의 30%를 넘지 않도록 경제성을 계산해야 합니다. DHL, FedEx, 우체국 국제특송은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DHL은 유럽 배송이 빠르고 평균 3일, FedEx는 미국 내 신뢰도가 높으며 우체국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기간이 7에서 14일 소요됩니다. 5kg 기준 배송비를 비교하면 DHL 8만 원, FedEx 7만 원, 우체국 5만 원 정도로 무게와 긴급도를 고려해 선택해야 합니다. 해외 택배 포장은 일반 국내 택배보다 엄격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상자 크기는 최대 120cm, 길이 플러스 너비 플러스 높이, 무게 30kg 이내여야 하며 완충재로 스티로폼이나 에어캡을 필수로 사용합니다. 특히 유리 제품은 취급주의 스티커를 부착하고 액체류는 이중 밀봉해야 합니다. 포장 불량으로 인한 파손은 보상 대상에서 제외되니 주의하세요. 송장 commercial invoice에는 상품명, 수량, 가격, USD, HS 코드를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2023년 기준 150달러 미만은 대부분 관세가 면제되지만 과소 신고 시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특히 브랜드 제품은 정품 증명서를 동봉해야 하며 중고품은 used goods로 표기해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미리 양식을 작성하면 접수 시간이 50% 단축됩니다. 택배사 방문 시 신분증과 송장 원본 3부를 지참해야 합니다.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면 출장비 5천과 3만 원이 추가되지만 영업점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배송 예상 비용을 확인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사용하면 접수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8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모든 주요 택배사는 실시간 GPS 추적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예를 들어 DHL의 Express Tracking은 2시간 간격으로 위치를 업데이트하며 관세 신고 지연 같은 문제 발생 시 푸시 알림으로 즉시 통보합니다. 2023년 업계 평균 추적 정확도는 92.4%로 특히 항공 화물 이동 단계에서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세관 검사는 보통 1, 3일 소요되며 수입 금지 품목이나 서류 불일치 시 반송될 수 있습니다.
미국 FDA의 경우 식품의약품에 대해 추가 검사를 진행하며 EU는 전자제품의 CE 마크를 필수로 요구합니다. 통관 지연을 피하려면 사전에 수취인 국가의 규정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 한국 택배의 평균 통관 시간은 28시간입니다. 수취인은 현지 세금, 관세 플러스 VAT를 납부해야 배송이 완료됩니다. EU는 22% VAT가 기본이며 미국은 800달러 미만 면제됩니다. 온라인으로 미리 납부하면 수령 시간이 단축되며 DDP, Delivery Duty Paid 서비스를 이용하면 발송 시 모든 세금을 선결제할 수 있습니다. 관세 계산기는 각국 세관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제공됩니다. 최종 배송 시 수취인의 서명이 필수이며 부재 시 리턴되거나 픽업센터에 보관됩니다. 일부 국가, 독일, 일본 등은 무인 택배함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배송 완료 후 발송인에게는 이메일로 알림이 전송되며 택배사 앱에서 수취 확인서 POD를 PDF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 문서는 분실 시 보상 청구에 필수적입니다. 배송 완료 후 택배사 웹사이트에서 5점 척도로 평가를 남길 수 있습니다. 파손이나 지연 시 14일 이내로 보상 청구를 제기해야 하며 증거사진과 송장 사본이 필요합니다. 2023년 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해외 택배 분쟁의 70%는 포장 불량이 원인이었습니다. 고객센터는 영어, 현지어로 24시간 운영되며 채팅보다 전화 상담이 해결률이 40% 더 높습니다.